네, 여러분 2025년 하반기 참 유동성 장세와 불안한 장세가 같이 맞물리는 변동성이 큰 그런 장세라고 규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9월, 10월 이 변동성이 높은 이런 장세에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실 겁니다. 더군다나 제가 좀 가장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금융위기, 경제위기 올 거라고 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세계적으로 특히 이제 프랑스의 IMF 구제금융 여부에 대한 재무부 장관의 그 표현을 시작으로 해서 유러피안 주요 국가들이 이제 어떻게 나서냐면 유러피안 주요 국가들의 은행들이 적극적으로 대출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원래 위험이 커지면 은행들은 대출 태도 지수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위험도가 낮으면 대출을 적극적으로 해주죠. 위험도가 낮으니까 위험을 덜 인식한 은행들이 대출을 적극적으로 해주면서 많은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다가 타인 자본에 의존해서 비즈니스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위험이 고조되다 보니까 은행들이 이제 대출을 제약해요. 대출 태도 지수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저는 이게 위험으로 전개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제 위기로 올 거라고 보지 않는 거예요. 지금 알고 있잖아요. 재무부 장관이 왜 프랑스 재무부 장관이 IMF 구제금융 여부에 대해서 코멘트를 했을까요? IMF 외환위기로 건너가지 않고자 하는 거예요. IMF 외환위기까지 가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굳이 따지면 IMF로부터 구제금융을 받는 이유는 외환위기라고 제가 표현했지만 외환위기, 우리 IMF 외환위기가 입에 자꾸 붙어 있어서 그죠? 근데 영국도 IMF 구제금융을 받은 적이 있었고, 그리고 유러피안 국가들도 구제금융을 받은 바가 여러 차례 있었고, 그리고 구제금융을 신청하면 그러면 IMF 당신이 우리 돈 좀 주세요. 우리 디폴트 상황이에요. 그럼 돈을 받으면 돈을 받은 IMF라는 국제기구가 뭐 하는 거예요? 대신 그 국가를 경영하는 거예요, 개념이. 그럼 대신 경영할 때 어떻게 합니까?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기업이 효율화되겠죠. 경영 효율화를 이루죠. 그러면서 그 구제금융 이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IMF 외환위기나 금융위기, 재정위기 이런 것들이 오면 구제금융을 받고 나면 이렇게 V자로 경제가 충격이 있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러 불안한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프랑스 재무부 장관이 구제금융에 대해서 먼저 코멘트를 했다는 것은 은행들아 대출해주지 마라. 기업들아 허리띠 졸라매라. 미리 졸라매라. 그러니까 대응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알고 있는 위기는 위기가 아니다. 이미 알고 있는 불확실성은 더 이상 불확실성이 아니다. 앞에 여기 구렁텅이가 있어요. 앞에. 근데 구렁텅이가 있다는 걸 알면서 거기로 뛰어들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대로 가다간 프랑스 재정 파탄 난다. 재정 부실 상황이다. 그러니까 그 구렁텅이를 알고 들어가지 말자. 들어가지 말자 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건 맞죠. 근데 적어도 이 프랑스나 유러피안 주요 국가들이 이제 허리띠를 조여매는, 바짝 조여매는 과정에서 결과적으로는 저성장 국면으로 가는 건 맞습니다. 경제 위기로 가는 게 아니라 저성장 국면으로 가는 것이다. 물론 많은 분들이 시장에 이런 여러 불안 요인들이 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죠? 하는 질문들을 하고 계셔서 그런 또 추가적인 요인들은 무엇이 있을까? 제가 그동안 꼽고 있었던 거 잠깐 정리한다면 10월 들어 OBBBA법을 정식으로 발효되면서 미국 재무부는 적극적으로 국채를 발행할 것이고, 그럼 국채 발행한 것들이 충분히 매수세로 연결이 되지 않으면서 국채 금리가 상승할 수 있다. 이것은 10월에 상승할 수도 있지만 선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9월에. 이런 것들도 좀 불안한 요인인 거고요. 또 9월 FOMC 회의를 계기로 금리를 인하하는 의사결정을 한다 하더라도 그 이후 소위 말하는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물가 상승률이 반등할 때 그럼 금리 인상론이 재개돼요. 그러면 국채금리가 또 발작 증세, 긴축 발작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긴축 발작, 국채 발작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가장 우려되는 요소인 거 제가 들여다보고 있는 거. 근데 이 외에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우리가 지금 저는 이건 가정하고 있는 위험 요인인 거죠. 이게 경제 위기, 실물 경제 위기로 전개될 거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만들 거라는 거죠. 근데 이거 말고도 우리가 가정할 수 있는 어떤 가정하지 못하는 어떤 위험 요소들이 있을까? 그 부분을 제가 주목해보고자 하는데, 이 나의 투자술이라는 이 저서를 바탕으로 해서 일본에서 한때 투자로 일본의 1억 2천만 인구 중에 가장 많은 투자 소득을 경험했었던 이 저자 인물은 어떻게 그 위기를 직감하고 앞으로 어떤 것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이 책을 좀 열어봅니다. 저의 독서 감상문, 김광석의 북리뷰 마지막 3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0페이지입니다.
이거는 IMF 외환위기 당시입니다. 아시아 외환위기 당시에요. 그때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의 경험. 파티가 시작됐으니 우리는 그만 돌아가자고. 자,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여기는 짧게만 읽을게요. 그러니까 IMF 외환위기 때도 외환위기를 경험했을 때 뭐 정말 주식시장이 완전히 뭐 80%까지 급락했겠죠. 그때 오히려 파티가 시작됐다. 유동성 파티가 시작됐다. 그러면 오히려 시작됐을 때 빠지는 의사결정을 하는 게 적절하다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저는 이 부분은 짧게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리뷰해드릴 내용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206페이지로 가면 IT 버블 당시를 나옵니다. 기술주의 숏으로 큰 손해를 본 경험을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 읽어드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그리고 최근에 경험한 뭐 대형 위기가 팬데믹 경제 위기죠. 2020년 3월에서 2023년 6월까지를 보면 이때 대형 은행 주식이 급등하고 주가가 전면적으로 상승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에 대한 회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39페이지입니다. 팬데믹이 길어지는 것이 과연 주식시장에 나쁜 일일까? 팬데믹이 장기화되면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판단했다. 이게 제가 맨 앞에서 읽어드렸었던 counterintuitive예요. 팬데믹이라는 소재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이 팬데믹은 주식시장에 안 좋은 일일까? 제가 그동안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팬데믹 경제 위기가 일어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전쟁 아직도 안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전쟁으로 인한 주식시장의 조정은 언제 작용해요? 그때 당장 작용하죠. 달러가 급등하고 금가격이 급등하고 일시적인 쇼크가 일어나죠. 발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지만 그 전쟁으로 인한 주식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팬데믹 경제 위기도 팬데믹 경제 위기가 나왔어요. 팬데믹을 선언했어요. 엄청나게 주식시장이 조정되죠. 그 이후도 사실 팬데믹, 이 코로나19에 감염된 감염자가 계속 늘어나고 줄고 늘어나고 줄고 하죠. 근데 그게 주가에 추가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은 팬데믹이라는 요소, 이런 경제 위기라는 이런 요소, 이런 것들은 일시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딱 나타납니다. 일시적으로. 예를 들면 근래 들어서 좀 비유를 해본다면 4월 3일부터 10일 사이에 상호 관세를 발표하고 발효한다고 했다가 연기 발표한 이 기간 동안 주가가 대대적으로 조정을 받았죠. 우리나라만 그랬어요? 세계적으로 그랬어요. 근데 정작 상호 관세는 8월 7일부터 발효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상호 관세를 발표할 때부터 주가의 대대적인 한 일주일가량의 조정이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에는 그것에 따른 영향이 크게 작용되지 않고 있죠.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거예요. 오히려 반전, counterintuitive가 무엇이냐? 239페이지 읽어보겠습니다. 잉여 유동성 장세가 반드시 찾아올 거라 생각했다. 돈이 남아돌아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경제 위기가 오지 않는 한 돈이 남아들어 주식시장에 흘러 들어가는 일이 발생할 겁니다. 유럽도 경제가 이렇게 어렵죠. 근데 구제금융을 받거나 정말 재정위기 상황에 직면하면 주가에 엄청난 조정을 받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그런 상황까지 내몰리지 않는다면 그러면 오히려 금리도 적극적으로 인하하겠죠. 유로존 금리 인하 더 하겠죠. 유로피언 국가들 가장 대표적으로 스위스 제로금리 도입했습니다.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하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했던 나라가 바로 유로피언 국가들이에요. 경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또 유동성 공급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확장적 재정정책 기조를 유지하겠죠. 이게 어쨌든 잉여 유동성 장세를 만듭니다. 제가 표현했었던 것은 초과저축을 만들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확장재정, 금리 인하, 추경 이런 것들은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금리 인하. 그러나 이런 유동성 장세 구간 동안 불안한 요인들이 한 번씩 조정될 것이기 때문에 그 조정되는 구간을 어떻게 이겨낼까에 대한 방법론을 그동안 많이 말씀드려왔던 것이고요. 그죠? 유동성 장세 동안에는 기회를 봐야죠. 근데 이때 어떤 기회를 받느냐? 239페이지 대형 은행을 비롯한 수많은 대형주를 계속 보유했다.
근데 어느 때부터 기조가 바뀌었죠? 인플레가 찾아오면서. 이게 중요하죠. 팬데믹 경제 위기 때도 2020년부터 2021년까지는 유동성 장세였습니다. 근데 22년부터 23년까지는 긴축의 시대가 찾아왔고, 왜? 인플레가 발생했으니까. 그 인플레에 대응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시작하죠. 그래서 금리 인상을 시작하기 전 단계, 그 전 단계는 뭐를 통해 알아요? 인플레가 우려되느냐 아니냐. 그럼 이 물가 지표를 보면 금리 인상 다시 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을 가질 수 있고, 실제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 주가는 대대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시장을 먼저 구분해 놓고 그 구분된 시장 하에 여러분들이 적정한 투자 의사결정을 단행하면 좋겠지만, 유동성 장세 동안에는 당연히 눈덩이를 굴리셔요. 굴리시고 이런 긴축의 시대가 다시 찾아올 경우 그때는 주식을 아예 하지 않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눈덩이를 굴릴 때 2020년, 21년처럼 유동성 장세가 똑같이 복사하기 붙여놓기가 아니라 조정이 같이 맞물리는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현금을 확보할 필요가 있겠다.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주식을 계속 보유하지만 현금을 가지고 큰 조정이 있을 때 그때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하고 계속 매수 의사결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던 거죠. 여러분이 이제 스스로 판단할 일이시겠지만 그 투자에 이런 투자 방식을 채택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조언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제 이야기만 듣고 의사결정을 내리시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이런 방법이 적정하지 않을까. 이런 25년 하반기 26년에 이런 시장의 국면에서는 그렇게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거대한 위험 요인이 올 수 있을까? 그 부분도 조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저자, 나의 투자술, 이 책의 저자가 뭐 이렇게만 마무리하면 과거 일로만 마무리하니까 앞으로 10년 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좀 파멸적 리스크가 무엇일까? 그 부분을 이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337페이지. 1. 핵전쟁. 2. 도카이 간토 대지진. 3. 코로나19 이상의 팬데믹. 4. 지구온난화의 가속 혹은 급격한 한랭화. 이렇게 네 가지를 꼽았습니다.
일단 하나씩 가볼게요. 338페이지. 전략핵은 사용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싶지만 전술핵병기의 사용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가능성이 큰 듯하다. 그러니까 사실 핵을 보유한 나라들끼리는 직접 전쟁을 안 해요. 대리전을 보통 펼쳐요. 그리고 핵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 많아지고 핵 위협이 고조되면 고조될수록 직접 전쟁을 했을 때 그게 얼마나 파멸적 위기를 초래할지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전쟁의 양상이 전통, 재래식 전투가 많이 일어납니다. 물론 재래식 전투도 있지만 그 재래식 전투, 그러니까 육상군 파병이라든가 이런 재래식 전투가 많이 있지만 그 속에서 AI를 활용한 드론 뭐 이런 공격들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핵을 사용하는 전쟁보다는 핵 무기를 사용하기 전 단계의 일종의 전통식 전쟁, 물론 전통식 전쟁에 AI나 데이터 기술이나 위성통신 같은 기술이 가미된 전쟁이겠죠. 그러니까 전략핵은 사용되진 않겠지만 전술핵 병기의 사용은 가능하다. 이렇게 지경학적 불안이 고조되고 세계 주요국들이 강대국이 이렇게 막 으름장을 내걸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 이런 국면에는 자칫 핵전쟁으로 전개될 수도 있다. 그러면 정말 <laughs> 뭐 생각하고 있진 않지만 이 저자는 뭐 파멸적 리스크로 전개될 것이다. 뭐 그건 당연한 일이죠. 파멸적 리스크가 이게 없다고 가정할 수는 없겠죠. 그죠? 두 번째, 팬데믹도 앞으로 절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다. 그렇죠. 여러분, 과거에도 사스 있었고 메르스 있었어요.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팬데믹이 시작된 걸로 보면 2020년, 2019년 말이죠. 그럼 지금 벌써 5년 정도 지난 거예요. 안 오리라는 법이 있나요? 안 오리라는 법은 없죠. 오지 않았으니까 그 어떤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그 해결책이 있나요? 지금? 그 바이러스가 나타나야 그것에 대응하기 위한, 그렇죠? 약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뭐 지진 같은 경우, 일본 같은 경우는 특별히 있을 수 있고, 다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계속 한다고 하셨을 때 어쨌든 조정됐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오는 것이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 저자는 적립형 ETF를 추천합니다. 적립형 ETF. 왜? 적립형 ETF는 주가가 폭락했을 때도 착실하게 또 투자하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뭐 현금을 확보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유동성 장세의 투자 수익을 보기 위해서 조정되는 국면이 있을 때마다 그 현금으로 추가 매수하는 소위 적립형 ETF 투자 기법을 직접 투자형으로, 이 간접 투자 방식인 적립형 ETF 투자 방식을 직접 투자 방식으로 추천을 해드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참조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340페이지 보겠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럽의 재정 부실, 그러니까 재정 위기가 아니라 재정 부실이에요. IMF 구제금융을 받은 건 아니에요. 받으면 재정 위기라고 가정할 수가 있겠죠. 그럼 실물 경제 엄청난 충격이 옵니다. 왜냐하면 대대적인 조정이 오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구제금융까지는 안 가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의미 있는 국가들, 영프독 요 정도. 이런 국가들이 재정 부실 상황에 있는 건 맞아요. 근데 부실 상황에는 그 부실을 이겨내고자, 왜냐하면 그걸 아니까 이겨내고자 선택하는 것이 어쨌든 경기 부양책인 거예요. 그러면 궁극적으로는 재정을 더 투입해서 재정 부실을 더 이끌어가면서 결과적으로는 은행들이 대출을 안 해주고 경기가 수축되어질 여지는 있어요. 그렇죠? 또 재정을 많이 투입했다는 얘기는 미래에 투입할 것을 지금 투입한다는 개념이 되죠. 그럼 미래 성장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그 재정을 어디에 투입하는지가 중요하지만, 그죠? 어디에 투입하느냐가 중요하지만 경기 부양으로만 쓴다면 미래 성장성은 더 약화되는 거죠. 그리고 세계 경제의 국면을 보세요. 중국이 이렇게 위력적으로 독일의 또 프랑스의 영국의 주력 산업들을 장악해 나가고 있고요. 그죠? 가격 경쟁력으로. 미국은 관세 전쟁으로 우리 미국에 수출하지 마. 그리고 유럽 너네들도 미국에 이만큼 투자해. 이러고 있는 과정에 유럽이라고 뭐 우리나라라고 경제에 굉장한 성장 기회를 가졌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수축 시대라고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책은 그 부분에 대한 코멘트도 해줍니다. 340페이지. 내수는 계속 축소될 것이다. 분명히 젊은 사람의 수가 급속히 줄어들 일본에서는 기본적으로 내수에 중점을 둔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없다. 그렇다고 완전히 망할 수도 없다. 여전히 1억 2천만 인구가 있는데요. 인구가 줄어들더라도. 자, 이 부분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341페이지 축소되는 시장에서는 경영 통합을 진행하는 속도가 시장이 축소되는 속도보다 빠른 회사가 있을 경우, 이거 중요하죠. 그 회사에 투자하면 이익을 낼 가능성이 어느 정도 존재한다. 경영 통합을 통해 점유율을 높인 회사가 증배를 계속하거나 자사주 매입을 실시한다면 주가가 상승할 기회는 있다. 행동하는 기업을 찾아낸다면 성공을 거둘 수 있다. 그러니까 시장은 쪼그라들지만 경영 통폐합을 진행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 기업은 상대적으로 효율화를 이룰 수 있거든요. 감원된 기업을 매수하는 방식으로 효율화를 이룰 수 있고 시장 지위는 유지되고, 그러니까 시장 지위가 유지되더라도 점유율이 그대로 유지된다 하더라도 시장 사이즈는 줄어드니까 이게 쪼그라들 수는 있지만 동시에 경영 통폐합을 하는 과정에서 효율화를 같이 이룰 수 있으니까 기회는 올 수 있는 것이다. 이해 가시죠? 시장에서 매출액은 줄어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비용은 더 빨리 줄일 수 있는 기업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축소되는 기업들, 축소되는 시장, 한국, 일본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축소되는 시장에서는 어떤 투자를 단행할까 하는 여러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것이 2025년 하반기 26년 유동성 장세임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요소들이 분명히 있고, 불안한 요소들에 대해서 공감하지 않는 분들은 그냥 유동성 장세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의 이야기를 무조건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유동성 장세이지만 불안한 요소들은 있다. 나도 공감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어떻게 대응할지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나의 투자술이라는 이 책을 통해서 적절히 대응책에 대한 인사이트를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그 한 문장은, 한 단어는 counterintuitive 이거죠. 그런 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적절한 투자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기를, 성공 투자 하실 수 있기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하는 말씀 드리면서 일본 납세 1위 기요하다 다스로의 나의 투자술, 김광석의 북리뷰 독서 감상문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